미국 주식 투자자라면 누구나 가슴속에 담아두고 있는 꿈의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입니다. 테슬라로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탄 사람들을 보며 제2의 테슬라는 무조건 스페이스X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최근 스페이스X가 상장한다는 소문이 다시 돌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스페이스X 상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구체적이고 확실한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스페이스X 상장의 진실과 우리가 진짜로 노려야 할 타깃이 무엇인지 논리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라는 회사 전체를 상장할 생각이 당분간 전혀 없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스페이스X의 존재 이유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인류를 화성에 이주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스페이스X가 지금 상장한다면 매분기 실적 발표 때마다 주주들의 눈치를 봐야 합니다. 화성으로 보낼 거대 우주선인 스타쉽을 개발하다가 폭발이라도 하면 주가는 곤두박질치고 주주들의 소송이 이어지겠죠. 머스크는 자신의 초장기적인 목표가 월가의 단기적인 이익 추구에 휘둘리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스페이스X 본체는 비상장으로 남을 가능성이 99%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영 투자를 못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핵심 키워드가 바로 starlink 분사 상장입니다. 스페이스X의 사업 구조를 뜯어보면 크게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로켓을 쏘아올리는 발사체 사업이고 다른 하나는 전 지구의 위성 인터넷을 제공하는 starlink 사업입니다. 로켓 개발은 돈을 끊임없이 쏟아부어야 하는 하마지만 starlink는 전 세계 가입자에게 매달 구독료를 받는 거대한 현금 자판기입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갖추고 있죠. 현재 월가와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 안에 있는 이 알짜배기 starlink 사업부만 따로 떼어내서 독립된 회사로 만든 뒤 주식시장에 상장시키는 겁니다. 이것을 spin-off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바로 화성에 갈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스타링크를 상장시켜 시장에서 막대한 투자금을 조달하고 그 돈을 대주주인 스페이스X의 배당이나 용역비 형태로 보내 로켓 개발 비용으로 쓰는 큰 그림인 겁니다. 결국 투자자인 우리가 기다려야 할 진짜 뉴스는 스페이스X 상장이 아니라 starlink 상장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과거에 현금 흐름이 예측 가능하고 매끄러워질 때 스타링크를 상장하겠다고 직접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미 스타링크는 손익분기점을 넘겨 흑자를 내고 있고 가입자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즉 상장을 위한 조건이 거의 다 갖춰졌다는 뜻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떠도는 소문만 믿고 검증되지 않은 비상장 거래 플랫폼을 기웃거리거나 스페이스X 관련주라는 테마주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건 위험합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스타링크라는 회사가 독립해서 나스닥에 입성하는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테슬라의 초기 성장을 지켜보기만 했던 분들이라면 앞으로 다가올 스타링크의 상장 소식만큼은 절대 놓치지 말고 예의주시하시길 바랍니다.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기다리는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